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네, 어제는 제가 영상을 뉴스랑 다 해놓고서도 특히 부동산 관련 뉴스 이런 건 하나도 못했는데 오늘 이제 그걸 밀린 숙제하는 시간이에요. <laughs> 네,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 소식으로 우리 박승 총재님께서 이렇게 댓글로 알려주신 캐나다 금리랑 우리나라 가중평균금리 발표된 거, 네, 그것에 대해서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배경은 카나다 예쁜 여인의 국기를 들고 있는 모습이고요. 금리 0.5% 연속 빅 스텝, 그것도 연속이에요. 그냥 빅 스텝이 아니라 우리나라는 한 번도 빅 스텝 안 했죠. 자, 그리고 4월 가중평균 금리가 급등했습니다. 물론 이제 평균이라서 상단 하단은 다르지만, 물론 그리고 4월 달 거예요. 지금 6월인데 4월 거를, 그러니까 지난 거를 발표한 거죠. 자, 이창용 총재가 어떻게 할 것이냐. 네. 그리고 박승 총재님인지 리얼아이 박감사님인지, 제가 썸네일을 자주 활용을 하고 있는데, 박감사님도 홍보 효과 좋아하시겠죠? 특별히 언급 없는 거 보니까 저도 박감사님 방송 자주 보는데, 아예 무시하는 건지 아니면 <laughs> 뭐 괜찮다고 계속 사용하라고 하는 건지. 그래도 박감사님 여러분들 가서 좋아요, 구독 다 눌러주시고요. 그래도 전문성이 있잖아요. 여자분이지만 그 감정원에서 근무하셨던 그 경험, 경력이 11년인가? 11년이니까는 아마 15살 때부터 아마 그 감정원에서 근무해가지고 이제 스물 뭐 한 일곱, 저보다 한 서너 살은 적겠죠? 네. 자, 제가 그냥 이건 오늘 방송할 자료입니다. 댓글과 실제 해외 뉴스와 그래프를 업데이트한 걸 가지고 방송을 할 거고요. Zip 파일로 구워서 네이버 카페 자료실에 올려놓으니까 뭐 300년 차트 이런 거 궁금하신 분은 거기서 다운받으시면 돼요. 자, 리얼아이 박감사님인지 박승 총재님인지 의견이 분분한데, 여기 아래지방님, 이 아래지방님의 그 아래지라는 게 그 감사합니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리얼아이 박감사님일 것이다 라고 주장하시는 너르님과, 또는 아니다, 저 아레지가 승리한다는 뜻이다 라고 박승 총재님이라는 그 뜻이 주장하는 플러스님, 네, 둘 다 맞는 것 같아요. 맞든 안 맞든 저는 상관없어요. 네, 자, 일단 댓글, 그 대신 이거 조금 하루 이틀 된 거예요. 제가 어저께는 몸이 좀 안 좋아서 영상을 몇 개 못 올리고 낮에 좀 자리도 비었고요. 안녕하세요, 엘리언님. 조금 전 카나다 아니에요? 캐나다라고 그러나? 카나다에서 카나다가 된 건데, 캐나다가 시장 전망치와 동일하게 빅 스텝 기준금리 인상하였습니다.
1.0에서 1.5% 두 차례 연속 빅 스텝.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댓글에 계속 댓글 달아주셨는데 제가 계속 못 올렸어요. 몰아서 올립니다. 안녕하세요, 엘리엇님. 조금 전 한국은행 4월 금융기관 가중평균금리가 발표되었습니다. 신규 취급액 기준으로 가계대출은 4.05, 3.98에서 4.05, 주담대는 3.84에서 3.90. 신용대출이 많이 올랐더라고. 5.6이에요. 5.46에서 5.6이에요. 다른 그 가계대출이나 뭐 가계대출이야 이거 주담대랑 신용이랑 같이 합산한 거니까 그렇다 치지만 주담대는 조금밖에 안 올랐어요. 0.6, 06밖에 안 올랐는데 신용대출은 0.16 올랐어요. 2배 이상 올랐죠. 신용대출이 더 기울기가 급하더라고요. 추가로 가계대출 차주의 변동금리 비중 역시 여전히 80.8%로 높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10명 중에 8명이란 뜻이에요. 3월달에 80.5%보다 더 늘었네. 아유. 이게 2년 전만 해도 50%밖에 안 돼, 50%가 안 됐었어요. 그러니까 10명 중에 5명이 고정금리, 변동금리였기 때문에 금리가 올라도 그게 5명 정도만 부담 가지면 됐는데 지금은 10명 중에 8명이 그 변동금리라서 금리 올리면 올리는 족족대로 10명 중에 8명, 2명만 안심하고 8명은 지금 죽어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또 있어요. 이유민님께서 방금 전에 제가 방송 지금 막 찍으려는데 그 댓글 달아주셨더라고요. 우크라이나 금리 10%에서 25%로 올렸네요. 15%. 와, 뭐 전쟁이니까 뭐 특수한 상황이라고 하고, 야, 러시아는 내리는데 우크라이나는 올리고, 야, 무슨 가해자는 내리고 피해자는 올리고, 뭐 가해자 피해자를 뭐 제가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어쨌든 전쟁 상황에서 공격받는 측이잖아요. 근데 안타깝게도 이유민님 죄송합니다. 제가 우크라이나는 업데이트 안 해요. 왜냐면 제가 뭐 대만도 그렇고 우리 아래지방님께서도 이 나라 저 나라 몇 군데 해줘도 제가 업데이트를 못하는 이유가 제가 어느 그 OECD인가 거기서 통으로 장기전 1950년부터의 기준금리를 다 다운받아갖고 지금 엑셀을 쫙 깔아놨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 매달 카나다 같이 오늘 업데이트하면 그 나라만 탁탁탁 업데이트하면 되는데 우크라이나는 옛날까지 다 뒤져서 하고, 그리고 거기에 없다는 얘기는 대만도 시장에 뭐 세계 그 금융시장에서 그렇게 금리 기준금리에 관해서는 뭐 관심이 별로 없는 것 같고, 우크라이나도 별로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좀 많이 올렸으니까 좀 관심이 있는 거지. 솔직히 세계 금융시장에서 우크라이나가 차지하는 비중이 적기 때문에 아마 누락된 것 같아요. 그래갖고 제가 소개는 시켜드리고 감사한 마음은 전해드립니다. 그렇지만 업데이트는 그렇게 못할 걸 그러면서 제가 넘어갈게요. 자, 뉴스를 좀 찾아보겠습니다. 자, 그 대신 뉴스의 제목만 보는데 그 뉴스에 그 금리 올렸다는 단순한 팩트보다 뭔가 뭐 뉘앙스나 이런 걸 좀 보자고요. 카나다 중앙은행이 50 basis point BP를 올렸다. 인플레이션 라이즈. 인플레이션이 올라가지고 당연히 다 물가 때문에 그런 거지. 그 다음에 또 볼까? 이 사람이 이분이 저기 카나다 총리인가? 아니면 총재인가? 여기 여기 카나다 중앙은행이 있으면서 뒤에 있는 거 보니까 중앙은행 총재인지 카나다 잘 모르겠어요. 네. 이분 그러니까 Central Bank 옆에 있는 거 보니까 중앙은행 총재네. 우리 이창용 총재랑 똑같은 거네. 자, 볼게요. Benchmark interest rate. 그러니까 key rate라고도 하고, 그다음에 policy rate라고도 하고, 그다음에 benchmark interest rate라고 하고, 어느 게 정식 명칭인지는 모르겠는데 신문에는 한 서너 가지로 쓰이더라고. 여기 볼까? 여기 key interest라고 나왔죠. 키 뭐 핵심 뭐 인간이니까 뭐 기준금리겠죠. 근데 여기서는 벤치마크라고 나오고, 이게 이걸 보고도 남들 따라해라 해갖고 여기 기준이라 된 거죠. 1.5%를 올렸자. Signals 뭐 신호를 보냈대. More hike, 앞으로 계속 올릴 거라고 또 아마 그 뭐 인터뷰에서 또 그 얘기를 했겠지? 그래, 자, 여기 블레어 가브리에 뭐 게이브리에 가브리에 뭐, 아, 이건 기자 이름이구나. 나 이제 이 사람 이름인 줄 알고 이 사람 누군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몰라. 그 다음에 캐나다가 금리 올려 여기서는 policy rate, policy interest rate. 잘 보세요. Key, benchmark, policy. 자, 벌써 세 가지잖아요. 그러니까 이러면서 공부가 되는 거죠. 아, 다 같이 통용되나 보구나. 전문 어느 게 정식 명칭인지는 우리도 모르겠지만 중앙은행 우리 기준금리, 예, 50 basis point 올렸대요. Quantitative tightening, QT라고 그러죠. QT. 어유, 이거 미국보다 더 심한데? 얘네는 벌써 하고 있었나 보지? Continues라는 얘기는 이미 하고, 그러니까 새로 시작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미국은 이번 달 보름 아직 안 했죠? 이번 달 6월 15일부터인가 QT를 시작하는데 캐나다는 이미 하고 있었나 봐. 왜? Continues라는 얘기는 계속 이어가겠다. 그동안도 QT를 하고 있었다. 그러니까 뭐 회수되는 채권 만기 연장 안 하고 그냥 뭐라 그걸 뭐라 그러지? 파이어라고 뭐 누가 그것도 뭐라 했어요? 만기 연장 되면 만기 연장 안 하는 거. 아, 그걸 뭐란 용어로 했죠? 잊어버렸어. 아, 제가 이쪽 전문가는 아니고 저는 그 채권 전문가가 아니라서 채무 전문가라서, 아, 참. 저한테만 이렇게 채무가 많은 거예요. 모든 여자들한테 다 빚을 졌어, 내가. 그 다음에 policy need to reach 3%, 3%까지 다다라야 된대요. 5 뭐 또는 더 이상. Head off rising inflation. 물가 상승을 죽여버리려고 죽이기 위해서는 3% 이상 돼야 된대요. 다다라야 된대요. 그러니까 지금 앞으로 1.5% 이상 더 올려야 된다는 얘기죠. 그럼 빅 스텝을 3번이나 4번 한다는 얘기네. 아니면 0.25%씩 한 대여섯 번 해야 된다는 얘기고. 자, 제가 요것 때문에 여기 기사 갖고 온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단순히 올렸다가 아니라 올렸는데 QT도 더 지속할 것이고 또 이제 이 기사에서는 3%까지 다다라야 된대요. 아니면 더 이상. 또 볼까 또.
아, deputy, 이거 이 사람인가? 이 사람이 총재인가? 잘 모르겠어요. 이거 화면 캡처해가지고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급하게 캡처하고 제가 번역도 제대로 안 해보고 그냥 와서 읽는 거예요. 왜냐면 interest rate하고 그냥 검색한 거야. 여기는 키라고 나왔네. Key. Above previous target of 3%. 아마 그 직전에 고점이 3%였나 보죠. 우리가 1.75였잖아요. 그 코로나 이전에. 근데 얘네는 3%였나 봐. 그러니까 직전에 타겟이 이제 key rate이 target rate이 뭐 목표금리 이거지니까 key rate, target rate, 그 다음에 benchmark rate, 그 다음에 또 뭐 있죠? 뭐, 네, policy rate, 정책금리죠. <laughs> Target rate, 정책금리, 벤치마크 금리, 뭐 여러 가지. 벌써 오늘 기사에만 네 가지 용어가 나왔네요. 3%를 above 더 위로 올려야 된대. 그 직전에 3% 위로. 미국이 미친 듯이 올리니까. 자, 이제 일단 그러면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빅 스텝이니 베이비 스텝이니 막 올리고 막 이러는 게 왜 그러냐 하면은 전 세계가 300년 차트를 보면 40년간 금리가 올라가는 사이클에 진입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것도 초장이야, 초장. 보시면 아, 이거 진하다. 이게 잘 안 보이니까 여기서 분홍색이 미국의 10년물 국채금리인데 40년마다 오르고 내리고 한 그 변곡점을 한 건데, 자, 연하다, 진하다. 자, 진하게 놓는 게 여러분들이 보긴 편할 거예요. 왜냐면 다른 지표는 지금 중요한 게 아니니까 금리만 보자면 여기서 봐도 이렇게 40년 오르고 40년 빠지고 40년 오르고 지금 여기까지 올라 있어요. 여기까지. 근데 얘가 이제 이런 식으로 오르겠죠. 이런 식으로. 초장이니까 급하게 올랐고 얘도 막장이니까 이렇게 빠졌지만, 예. 어쨌든 물론 그러면서 출렁출렁 하면서 올리겠지. 뭐 하루 한두 달 안 빼고 계속 오를까? 빠졌다 올랐다 그러면서 전반적으로 목표 여기까지 올라면 이게 15%, 15.84%거든요. 미국 10년물 국채금리가, 그 국채금리가 이때 저기 기준금리가 20% 넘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80년 초반에. 예, 어쨌든 이런 사정이라는 거 아시고요. 다시 한번 연하다, 진하다, 연하다, 진하다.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경계를 했어요. 40년마다 대충 그은 거야 이거. 예, 약간 그런 분위기여가지고 이렇게 40년마다 올리고 내리고 하는 거. 자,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81년까지 기준금리가 올랐다. 41년부터 81년까지 올랐다. 2차 대전 중에 바닥 찍고 올랐는데 엄청나게 20%까지 올랐다. 그 다음에 20년 동안 계속, 아니 40년 동안 계속해서 기준금리가 내려왔다. 물론 저점이야 출렁출렁 했지만 고점은 어쨌든 계속해서 고점을 낮춰왔다. 그런데 작년, 재작년부터 금리가 올라가기 시작하더니 이제 추세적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패턴.
그동안 이렇게 내려왔다면 이제는 이렇게 올라가는 패턴으로 40년 동안 올라갈 것이다. 그러니까 이게 단기간에 끝날 것 같지가 않다. 아, 그리고 방금 전에 방송할 때 또 댓글 보니까 아래지방님이 또 댓글 달아주셨더라고요. 우리 CPI가 예상치보다 어제 폭등해 갖고 나왔다며요. 5% 넘을지도 모르겠다 막 그러더니 5.1%였는데 5.4% 나왔다고. 그것도 좀 이따 오후에 방송할게요. 또 오전에 또 잠깐 일 좀 보고 들어와야 되니까 얼른 제가 그래서 미국 시장 말고 이제 밀렸던 금리 숙제 이거 어저께 그저께 한 2, 3일 전에 아래지방님이 계속 올려주셨는데 아, 제가 늦게 올려서 죄송합니다. 앞으로도 좀 약간 또 누락될 때도 있고요. 또 제가 다 해드리지는 못해요. 아무리 박승 총재님이라도 아무리 또 제가 좋아하는 리얼아이 박감사님이라도 이렇게 댓글을 여러 번 달아주셔도 다는 방송에 반영을 못해요. 그러면은 완전히 의도적으로 박승 총재님, 리얼아이 박감사님 썸네일에 이용한다 또 그렇게 비난을 받잖아요. 띄엄띄엄 써먹어야지 그래도 좀 박감사님도 좋아하고 그러지. 예. 요즘에 박감사님 좀 약간 과격한 방송을 많이 하시대. 뭐 다 죽었어 뭐 이런 식으로. 좋아요. 아주 전문성이 있고 저랑 비슷해서 하여튼 비슷해. 좋아요. 자, 이제 여기에 제가 지금 한 번이라도 금리 올린 나라들 전부 표시하고 있습니다. 아까 이제 지하철 노선도처럼 지저분해졌어요. 그래서 그래도 여러분들 보기 좋게 카나다가 여기 잘 안 보이죠? 아, 이게 여기서 빨간 건 우리나라고 파란 건 미국이에요. 여기서도 약간 그래도 우리나라는 좀 진하게 해서 빨간색 진한 거, 그 다음에 파란 거는 미국. 그래도 좀 진하니까 그나마 좀 낫죠. 여기서 카나다를 봅니다. 카나다가 1.5로 올랐어요. 자, 카나다 연하다, 진하다, 카나다 연하다, 카나다 연하다. 아니, <laughs> 잘못해서 연하다 카나다, 연하다 카나다, 야, 진짜 라임 끝내주죠. 카나다와 연하다가 하다 하다 카나다 칸하다 이래야겠다. 자, 연하다 칸하다 연하다 카나다. 빨리 읽으면 연하다 카나다. 그러니까 김연하다 카나다다. <laughs> 자, 엄청나게 올랐고, 아, 여기 있네. 이거 좀 이따 그래프 볼게요. 이거 일단 여기서부터 이렇게 추세적으로 낮추다가 거의 얘가 제로금리는 아니겠네. 이게 미국의 이게 제로금리니까 제로금리보다는 위였었네. 우리나라가 0.5가 최저치였으니까 얘는 0.25였네. 그쵸? 자, 연하다, 카나다, 연하다, 카나다 지금 여기까지 와 있습니다. 1.5예요. 자, 그러면 이제 좀 확대를 할게요. 보기 좋게. 자, 연하다, 카나다 보이세요? 여기는 이게 워낙 짧아서 그러네. 여기를 봐야겠네. 여기. 어쨌든, 3%면은 여긴가? 여기가 3%인가? 얘가 3%네. 옛날에 previous target rate 지금은 어떠냐면, 지금은 같아, 지금 그 직전에 1.5였는데 그 전에가 3% 됐네요. 그 전에. 조금 제가 헷갈리네요. 여긴가 보네. 그래프가 조금 뭐가 다른데?
카나다. 여기는 조금 차이가 나죠. 근데 여기는 같은 거로 나오는데 2019년 카나다 1.5 맞고 여기도 여기 카나다 맞는데 어쨌든 이렇게 올랐대. 제가 확인해 볼게요. 이걸 아셔야 돼요. 지금 보면은 이거 0.5죠. 이것도 0.5죠. 이거는 0.25예요. 근데 잘 보세요. 여기서 이번에 올린 0.5가 처음 최초로 올렸던 0.25보다 작죠. 0.25가 더 큰 거예요. 왜냐면 그 0.25에서 0.25 올린 거는 더블 난 거죠. 더블. 로그 차트로 보면. 근데 이거는 1.0에서 1.5니까 50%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100% 올린 거고 이거는 50% 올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로그 개념을 여기서 또 하나 공부를 해주세요. 이렇게. 이게 1.5였나 보네. 그 직전에. 근데 그 전에 3.0이었었는데 그것도 더 올린다. 그런 얘기예요. 자, 오랜만에 그래도 아침이니까 이거 한번 각 나라들 몇 점이 몇인지 봅시다. 제일 낮은 나라부터 볼게요. 스웨덴 0.25. 오늘은 저기 아사라비아, 콜롬비아 그거 안 할게요. 자, 스웨덴 수에타 0.25, 오스트레일리아 오스트랄로피테쿠스 0.35, 이스라엘 이스라엘 텔아비브? 텔아비브인가 거기가? 예루살렘 0.75, 노르웨이 자꾸 누가 자꾸 보내지? 노르웨이 0.75 놀고 있네. <laughs> UK 영국 Great Britain 1.0, USA fucking USA 1.0, 홍콩 간다 홍콩 1.25, 카나다 가나다라 1.5, 사우디 아라비아 1.75, 코리아 오필슨 코리아 1.75, 뉴질랜드 키위 2.0, 말레이시아 좀 말려줘 2.0, 필리핀 여기 필리핀에 세부가 있나? 세부가 필리핀이었나? 2.25, 루마니아 저기 드라큘라 3.5, 아이슬란드 아이스깨끼 3.75, 인디아 인도사이다 4.4, 페루 좀 패버려 4.5, 사우스 아프리카 얼마나 아프리카 4.75, 폴란드 폴댄스, 어우 폴댄스 좀 야한데, 헝가리 꽹가리 5.4. 예, 헝가리를 배고파 그러면 안 되겠더라고요. 그건 비하시키니까 그냥 꽹가리는 괜찮죠? 체코 체크카드 5.75, 콜롬비아 아사람비아 6.0, 멕시코 멕시카나 6.5, 칠레 마질레 8.25, 브라질 왁싱 12.75, 터키 켄터키 14.0, 러시아 이거 맞죠? 이거 낮춘 거 맞죠? 러시아가 맞아, 낮춘 거 반영한 거 맞을 거예요. 터키랑 같아졌네. 자, 재밌죠, 여러분들? 다시 보면요. 카나다, 진하다, 카나다, 진하다. 자, 우리나라도 금리를 보면 60년대부터 보면 여기 80년대까지는요, 금리가 전반적으로 아무리 개발도상국에도 고점을 높여왔어. 선진국은 이렇게 올렸지만 우리는 워낙 초반부터 높아 있었어. 그리고 그 이후로부터 떨어지는 추세였어요. 그러다가 최근에 올라가는 추세예요. 여러 가지 각종 금리가 다 있는데 추세만 보세요. 그리고 여기 이게 80%예요. 80%. 여기가 50%거든요. 변동금리 비중이 2년 사이에 50%에서 100%까지, 80%까지 올라갔어. 큰일이라니까 이게. 여기 확대하면 이거예요. 이거 여기 50% 여기서 이렇게까지 올라간 거, 80%를 계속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어요. 이게 젊은이들인데 얼마나 비중이 부담이 크겠어요. 자, 그리고 지금 물가가 올라서 기준금리를 올렸어요. 근데 과거에 이때 올릴 때는 물가는 안정이 됐는데 미국이 금리를 올렸어. 그리고 여기서도 금리를 올렸는데 물가는 안정되고 오히려 마이너스 금리가 왔었는데 미국이 올려서 올렸어. 이때는 아파트 값이 올랐어요. 이렇게 이때는 올랐어. 오르던 게 계속 올랐는데 문제는 2010년에 5번 올릴 때는 미국이 안 올렸어. 그때 물가가 올라서 올렸어. 그때는 아파트가 박살이 났다고요. 근데 지금도 물가가 올라서 기준금리 올렸죠. 물론 지금은 이제 미국이 올리니까 그런 이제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올리는 거죠. 어쨌든 작년 10월 달에 상투치고 특히 5월 달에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실거래가가. 거기다 물가까지 올라요. 아직 물가 반영 안 했는데도 이 정도면은 큰일 난 거예요. 자, 그리고 시중은행 금리가 여기서 보세요. 제가 요게 5.62가 이게 신용대출 금리예요. 그 다음에 초록색이, 일단 밑에 거 여기 주황색이 주택담보대출 금리예요. 약간 올랐죠. 약간 멈추다가 약간 올랐어요. 그래서 요 두 가지를 그 평균한 가계대출 금리가 4.06인데 얘도 어느 정도 기울기 괜찮은데 문제는 신용대출 금리가 급하게 올라요. 그리고 이거는 평균 금리예요. 가중평균 금리예요. 여러분들 신용도에 따라서 금리의 상단과 하단이 결정되는데 상단은 곧 7%가 넘을 것 같아요. 6%는 넘어 있어요. 기준금리는 계속 올라갈 거고 물가는 계속 올라가고 큰일이죠. 자, 그래서 과거에 보면 김대중 대통령 때부터 아파트 값이 올랐는데 그때 그 금리가 폭등했다가 계속해서 금리가 떨어졌다고. 그러니까 저금리 유동성으로 인해서 아파트 값이 계속 올랐는데 어느 순간 금리가 기준금리 안 올렸는데도 불구하고 금리가 먼저 오르더라. 근데 움찔하지 않고 아파트가 계속 올랐다. 왜?
초저금리에서 조금 오른 거는 버틸 수 있거든. 근데 2년 정도 오르니까 얘가 못 버티더라. 그리고 기준금리가 계속, 아니 그러니까 시중은행 금리, 대출금리 계속 오르면서 기준금리까지 후속적으로 또 오르니까 아파트가 폭락을 하더라. 즉 2년 이상 오르면 아파트가 못 버텼다 과거에. 근데 지금도 박근혜 대통령 이전부터 금리가 계속 떨어지고 있었다. 박근혜 대통령 때 바닥친 아파트가 쭉 오르다가 기준금리는 계속 내려갔다. 근데 어느 순간부터 2020년 8월 이 정도부터 금리가 이제 오르기 시작하네. 근데 아파트가 움찔하지도 않고 뭐 잠깐 움찔했었네. 계속 올라. 왜? 초저금리에서 올라봤자 뭐 별 부담이 안 돼. 그리고 지금 아파트는 계속 오르는 상승 추세야. 근데 2년 이상 오르고 나서 보니까 금리가 더 급하게 올라버리네. 아파트가 작년 10월 달에 상투치고 꺾이네. 그런데 지금 당분간 금리가 꺾일 기미가 안 보이고 기준금리는 앞으로도 계속 올린다고 공언이 돼 있네. 아파트는 폭락이 확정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이거를 조심하시고 자기 부채 관리 잘 하시고 저는 정리하겠습니다. 자, 박승 총재님 감사드립니다. 또 리얼아이 박감사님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엘리엇 구독자는 한 명도 빼놓지 말고 리얼아이 박감사님 그 영상 가서 구독, 좋아요, 그 알람 설정하세요. 명령입니다. 명령. 엘리엇 구독자님은 여기 제가 방장이잖아요. 방장. 그래갖고 우리 자매 유튜버인 그 리얼아이 박감사님, 우리 와이프가 되게 싫어해. <laughs> 예, 자기보다 안 예쁘다고. <laughs> 와이프는 자기가 제일 예쁜 줄 알아. 맞아요, 제일 예뻐. 자, 박승조님 감사드리고, 하여튼 리얼아이 박감사님. 자, 카나다 금리 0.5%포인트씩 연속으로 빅스텝 올렸다. 그리고 4월 가중평균 금리가 급등하고 있다. 5월 달은 더 올랐을 것 같다. 이창용 어떨 거냐? 진짜. 근데 문제는 이번 달, 6월, 이번 달 6월 달에는 우리나라는 기준금리 금통위가 없어. 그러니까 미국이 빅스텝 해도 우리는 그냥 멀쩡하게 있어야 돼. 그러면 밑으로 바짝바짝 따가온다니까. 이러다가 캐나다한테도 역전당하고 미국한테도 역전당하고 우리 뉴질랜드한테 역전당한 건 아시죠? 나중에 역전된 나라들만 따로 모아서 한번 그래프를 만들어 봐야겠다. 오늘 요 정도로 마치도록 할게요. 오늘 여러분들 바쁜 시간에 제가 이제 좀 나갔다 와야 되니까 점심때쯤 들어와서 맛있는 거 먹으러 가거든요. 먹고 와서 여러분들께 또 밀린 숙제, 제가 뉴스를 많이 다운받아 놨는데 계속 어제도 그렇고 어제는 몸이 좀 너무 안 좋았어요. 지금도 목이 조금 안 좋은데, 예, 그래도 이렇게 유튜브 할 때는 밝게 개그를 섞어가면서, 오늘은 별로 개그를 안 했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